광통신에서 분산, 즉 dispersion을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분산이라는 것은 빛, 펄스가 광섬유를 따라 전송되면서 퍼져나가 펄스 폭이 넓어지는 현상입니다. 쉽게 말해 원래는 짧고 뚜렷한 신호가 마치 먹물을 물에 떨어뜨렸을 때처럼 번져나가 구분이 어려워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을 줄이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이 사용됩니다. 첫 번째는 DCF, 즉 Dispersion Compensation Fiber입니다. 이는 반대 부호의 색분산 값을 가진 특수 섬유를 삽입해서 원래의 분산을 상쇄하는 방식입니다. 마치 한쪽으로 기울어진 저울의 반대쪽 무게추를 올려 균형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는 FEC, Forward Error Correction입니다. 이 방법은 직접 분산을 없애는 건 아니지만 오류가 생겼을 때 수신단에서 미리 정정할 수 있게 정보를 덧붙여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시험지에 답만 적는 게 아니라 풀이 과정까지 적어두면 틀리더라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 것과 비슷합니다. 세 번째는 RG 포맷, 귀환제로 방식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펄스 사이에 항상 0의 상태를 집어넣어 펄스 간 간섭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즉, 글자 사이에 띄어쓰기를 넣어 문장을 읽기 쉽게 만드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네 번째는 EDC, Electronic Dispersion Compensation입니다. 수신단에서 DSP, 즉 디지털 신호 처리를 통해 분산을 보정하는 방법인데, 이는 사진을 찍은 후 보정 소프트웨어로 흐릿한 이미지를 또렷하게 만드는 것과 유사합니다. 마지막으로 DWDM과 고차 변조 방식을 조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파장을 동시에 전송할 때 간섭을 최소화하고 분산의 영향을 줄이는 것이죠. 이는 여러 악기가 동시에 연주할 때 각자 다른 음역대를 맡아 소리가 섞이지 않도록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정리하면 광통신에서 분산은 신호 품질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인데, 이를 막기 위해 광섬유 자체를 보완하거나 변조 방식을 바꾸거나 수신단 보정 기술을 활용하는 등 다양한 접근이 함께 쓰이고 있습니다.